이세계 아이돌은 대한민국의 6인조 버추얼 아이돌 그룹으로 인터넷 방송인 우왁굳이 기획한 오디션을 통해 2021년 8월 26일에 결성되었습니다. 멤버로는 아이네, 징버거, 릴파, 주르르, 고세구, 비찬이 있으며 모두 숲에서 개인 방송을 진행하는 스트리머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17일 첫 싱글 Rewind로 데뷔한 이세계 아이돌은 멜론 차트 80위, 벅스 1위, 가온 다운로드 차트 1위 등의 성과를 거두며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2022년 3월 11일에는 두 번째 싱글 겨울봄을 발매하였고 2022년 7월 15일에는 세 번째 싱글 Kidding을 발표하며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2023년 6월 22일부터는 카카오웹툰과 카카오페이지를 통해 공식 웹툰 마법소녀 이세계 아이돌을 연재하기 시작하였으며 같은 해 6월 23일에는 해당 웹툰의 OST인 LOCKDOWN을 공개하였습니다. 이 곡은 발매 하루 만에 멜론에서 100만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버추얼 그룹 최초로 멜론의 전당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2024년 3월 15일에는 멤버 고세구가 이세계 아이돌 최초로 유튜브 구독자 50만 명을 달성하였고 2024년 6월 26일에는 락다운의 유튜브 조회수가 1000만을 돌파하는 등 꾸준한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또한 2024년 7월 12일과 13일에는 멤버 릴파의 오프라인 단독 콘서트가 경희대학교 평화의전당에서 개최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2024년 10월 23일부터 11월 22일까지 진행된 차원을 넘어 이세계 아이돌 단행본과 굿즈 크라우드 펀딩은 총 88억 원의 모금액을 달성하며 국내 크라우드 펀딩 역사상 최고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이세계 아이돌은 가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독특한 활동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버추얼 아이돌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